안녕하세요, 리수입니다. 오늘 영상은 저의 첫 패션 하울. 따지고 보면 처음은 아니지만 저번에 겟레디윗미 때 뒷부분에 하울을 보여드렸었잖아요. 저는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의외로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우선 이번 영상은 서울스토어랑 함께한 영상이고요. 물론 서울스토어에서 구입한 제품들도 있고 또 서울스토어에서 제 사비를 들여서 구입한 제품도 있고 또 서울스토어가 아닌 다른 곳에서 구입한 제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단 서울스토어에서 구입한 제품들은 제 할인 코드를 사용하시면 할인된 금액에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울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옷은 이 빨간색 맨투맨이에요. 제가 평상시에 맨투맨을 굉장히 많이 입거든요. 새빨간 맨투맨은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구입을 해봤습니다. 안에가 기모예요. 그리고 소재가 굉장히 도톰하고 탄탄한 편이어서 굉장히 따뜻하게 잘 입었습니다. 그리고 좋은 점은 이 부분이 양각으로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좀 퀄리티가 있는 느낌이에요. 저한테는 엉덩이까지 덮는 기장이고 그리고 밑에 입은 건 바이크 팬츠거든요. 제가 바이크 팬츠를 가을까지만 해도 굉장히 잘 입었거든요. 우선 길이는 무릎보다 한참 위에 올라와 있어요. 소재는 굉장히 몸을 잡아주는 타이트한 타입이고요. 그리고 좋은 점은 이렇게 배꼽, 제 배꼽은 여기 있는데 배꼽 위까지 올라오는 하이 웨이스트 타입이어서 저는 배까지 잡아줘서 굉장히 좋아요. 가방은 이런 슬링백. 이거는 나이키 제품이고 이거는 슬링백이 좀 얇아요. 저는 보통 슬링백을 뒤로 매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얇은 거는 앞으로 매는 게 조금 더 나을 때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슬링백이 아니라 아예 이런 배낭도 잘 메고 다녀요. 백팩. 아이슬란드 여행을 가면서 들고 간 백팩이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사용을 해보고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일단 수납력이 아주 좋아요. 조금 아쉬운 게 이 앞쪽에는 아예 수납되는 공간이 없어요. 좀 작은 주머니들이 없어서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이 옆쪽에, 양 옆쪽에 있고 지퍼로 돼서 그 앞쪽에도 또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캐리어 손잡이에 이렇게 끼우고 다녔거든요. 이거는 뭐 캐리어에 끼우라고 나온 게 아니긴 한데 저는 이렇게 끼우고 잘 다녔습니다. 일단 이렇게 크게 안쪽에 있고요. 이렇게 찍찍이로 된 주머니가 있고 또 이 앞쪽에 그물망으로 된 주머니도 있어요. 그리고 이 뒤쪽에 얇은 쪽. 저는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배낭 뒤쪽에 아주 조그만 주머니가 있어요. 비상금이나 여권 같은 거를 넣고 다니기 좋더라고요. 저한테는 크기가 꽤 큰 편이어서 이렇게 잘. 그리고 여기에 신발은 바이크 팬츠를 입으면 좀 발목 위까지 올라오게 코디를 하는 편이거든요. 목이 긴 양말로는 나이키 양말을 세트로 샀거든요. 드라이핏이라서 도톰한 편인데 답답하지 않은 양말인 것 같아요. 신발은 양말에 맞춰서 블랙 컬러의 운동화를 신을 건데 이거는 이지부스트. 이거는 제가 resell로 파는 걸로 구입을 해서 이거는 정가보다 좀 많이 주고 사긴 했어요. 한 40만 원 초반대 정도로 구입을 한 제품입니다. 뭔가 아무것도 안 신은 듯하게 굉장히 편한, 아니면 목이 길게 올라오는 삭스 스니커즈를 신어도 좋고요. 개인적으로 여기에 워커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운동복 느낌이 아니라 좀 일상 느낌을 주고 싶으면 롱 타입의 부츠를 신어도 잘 어울려요. 이렇게 챔피언 맨투맨 회색 컬러도 샀어요. 아까 입었던 맨투맨보단 좀 얇은 편이고요. 그리고 안에는 마찬가지로 기모로 되어 있고 얇고 흐물흐물한 느낌이어서 조금 더 편하게 입고 싶을 때 자주 입는 옷입니다. 좀 단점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는 안에가 이렇게 흰색 기모여서 이렇게 밑에 검은색 하의나 좀 검은색 내의를 입으면 이렇게 흰색 기모가 엄청 묻어나와요. 좀 그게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흰색 후드티도 샀어요. 이건 나이키 제품이고 뭐 아이보리나 화이트라 그래서 샀는데 굉장히 누리끼리한 색감이 띄는 제품들이 많거든요. 누리끼리한 빛이 띄면 굉장히 안 어울리는 편이어서 싫어하는데 이 제품은 누리끼리한 느낌이 거의 없는 편이고 좀 새하얀 느낌이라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안에는 또 기모로 돼 있어요. 그래서 겨울에도 따뜻하게 입기 좋고 후드 같은 경우에는 약간 모양이 조금 이상한 게 가운데 이렇게 두 줄로 되어 있는데 이게 약간 모양이 잡힌다 그래야 되나? 약간 이렇게 각진 <laughs> 모양이 져서 살짝 이게 마음에 안 들긴 해요. 이렇게 똑같은 제품을 검은색으로도 구입을 했어요. 저는 검은색이 제일 베이직하고 데일리하게 입기 때문에 검은색도 구입을 했는데 아주 마음에 듭니다. 여기에 이렇게 백팩 걸쳐주면 편해 보이죠? 개인적으로 이렇게 편하게 입고 다니는 걸 선호를 합니다. 이 후드티에다가 입어줄 거는 이 라이더. 특이하게 안에 이렇게 엄청 크게 이게 적혀있는데 개인적으로 이거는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아요. 자켓 자체가 굉장히 질이 좋아서 구입을 했습니다. 질이 좋아서 구입을 했는데 지금 여기에 빵꾸가 있네?
사이즈가 오버핏 라이더는 아니고 약간 기본 핏? 이렇게 좀 안에 두꺼운 옷을 껴입으면 살짝 약간 불편해요. 약간 이렇게 뭔가 이렇게 팔 드는 거나 이런 게 불편합니다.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마음에 듭니다. 좀 무게감이 살짝 있어요. 뭐 가볍게 입는 느낌은 아니고 무게감이 있는 게 살짝 단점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라이더에 달려있는 벨트마다 이렇게 짤랑짤랑이는지 이해를 못하겠어요. 이걸 소리를 안 나게 만들 수는 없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 자켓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일단 이렇게 안주머니가 두 개나 있습니다. 저는 좀 수납 공간이 많은 가방이나 옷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더 좋은 점은 안주머니에 이렇게 단추가 있어서 좀 중간에 이렇게 닫아줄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점은 굉장히 세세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여기에는 뭐 롱 부츠를 신어도 좋고 아니면 좀 낮은 타입의 부츠를 신어줘도 예쁠 것 같아요. 제가 블랙업에서 구입을 한 제품이에요. 이거는 굽이 조금 더 높고 굽 디자인이 독특해서 마음에 들어요. 다음에는 목폴라 니트인데요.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소재가 굉장히 괜찮아서 얇은 편인데도 좀 따뜻한 것 같아요. 저는 목이 짧아서 남들의 한 절반 정도 길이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저에겐 긴 느낌인데 여러분들이 입으시면 적당한 길이일 수도 있어요. 밑에는 흰색 바지를 샀어요. 흰색 팬츠입니다. 굉장히 넉넉하고 길이감도 좋아요. 복숭아뼈 위까지 올라오는 길이거든요. 좀 심플한 모던한 느낌? 여기다가 코트! 이게 약간 트렌치 코트 디자인이에요. 엄청 루즈한 핏이에요. 완전 오버핏이거든요. 이게 제가 데일리로 정말 잘 입고 다니는 코트거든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아주 자주 입고 다니는 코트입니다. 어깨 부분에 이렇게 디테일이 있긴 한데 어깨에 뭔가 가방 같은 걸 멜 때는 살짝 불편하더라고요. 이거는 뭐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 굉장히 폭이 큽니다. 이런 식으로 입어도 좋습니다. 이렇게 입을 때 신발은 반스를 신어도 예뻐요. 아니면 살짝 올라오게 좀 발목이 높은 컨버스를 신어도 잘 어울려요. 좀 목이 긴 느낌의 부츠형 구두를 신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좀 운동화를 신었을 때랑 굽이 있는 구두를 신었을 때랑 분위기를 다르게 표현할 수 있어요. 다음에는 치마인데요. 길이가 긴 롱치마예요. 이렇게 벨트가 이렇게 세트로 있는 제품인데 이게 사이즈를 넉넉하게 샀어요. 이 벨트가 있으니까 사이즈를 딱 맞게 입기가 좋습니다. 롱치마면 보통 조금 걸을 때 불편한 게 많은데 이거는 앞에 좀 길게 트여있기 때문에 걸을 때도 불편함이 없고 좀 시원해 보이는 느낌도 있죠. 다음으로는 이렇게 니트를 입어봤어요. 이것도 굉장히 소재가 좋아요. 이거는 부들부들거리고 아까 목폴라 니트보다는 살짝 더 도톰한 느낌이에요. 이거는 따가운 느낌도 별로 없고 굉장히 부드러운 재질입니다. 이거는 베이지 컬러 치마예요. 이거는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입을게요. 뒤에 글자로 된 택이 있어서 포인트가 되는 느낌도 있어요. 그리고 허리 부분에도 이렇게 택이 조그맣게 붙어있어서 포인트가 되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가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있어요. 사실 제가 화이트 컬러의 가방을 가지고 싶어서 구입을 했는데 처음에는 이게 아마 하얗지 않을까 하고 샀는데 거의 그레이 컬러에 가까운 애쉬 느낌의 굉장히 컬러감이 진한 가방이에요. 이거는 이것보다 훨씬 하얗긴 한데 노란빛이 많이 돌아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서 마음에 들고 손잡이도 이렇게 짧은 손잡이가 있고 이렇게 긴 형태의 손잡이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그리고 이런 바지를 매치를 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핀턱 스타일의 바지를 좋아해서 마음에 들어서 구입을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벨트를 안 매도 예쁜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뒷주머니가 페이크여가지고 주머니가 없는 게 아쉬워요. 앞에 주머니가 있긴 하지만 아무튼 지금까지는 스판기도 꽤 있고 재질도 부들부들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도 니트 제품인데요. 블랙업에서 구입한 제품이에요. 이거는 완전 쨍한 코발트 블루? 완전 비비드한 블루 컬러예요. 화이트기가 전혀 없는 느낌이어서 색감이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밑에가 이렇게 조이는 느낌은 없고 딱 떨어지는 느낌? 근데 이게 소재가 완전 부드러운 소재는 아니고 단독으로 입었을 때 막 몸이 엄청 따갑다고 느껴지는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포켓 디자인이 포인트가 되는 치마예요. 단점은 이게 진짜 포켓이 아니라는 거. 이거는 제가 사이즈를 한 사이즈 큰 걸 샀다가 너무 커가지고 사이즈 교환을 해서 작은 사이즈로 시켰어요. 이렇게 넣어 입어도 저는 이 니트를 살 때 이 모델분이 이 스커트 위에 그냥 이렇게 늘어지게 입는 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신발은 롱부츠를 신는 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거는 하이 웨이스트 기장에 굉장히 통이 큰 바지입니다. 길이는 키가 작으신 분들도 잘 입으실 것 같은 기장인 게 뒤꿈치보다 조금 더 긴 편이거든요. 그래서 신발을 신으면 바닥에 안 끌릴 정도? 저한테는 아주 적당합니다. 이렇게 니트를 내어서 이렇게 그냥 편하게 입어도 좋고 이런 식으로 입으면 조금 더 다리가 길어 보이죠. 이 바지의 가장 큰 단점은 엄청 탄내 같은 게 나요. 왜 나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불에 그을린 듯한 탄내가 엄청 나서 지금도 굉장히 탄내 같은 게 올라옵니다. 아까 입었었던 회색 컬러 챔피언 맨투맨의 이거는 블랙 컬러예요. 이거는 제가 데일리로 가장 많이 입는 맨투맨입니다. 여기 살짝 보풀이 생겼어요. 이 손목 부분에는 약간 보풀이 금방 생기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지는 아까 입었던 까만색 데님이랑 같은 브랜드거든요. 근데 이것도 약간 탄내가 나긴 한데 아까 검은색에 비해서는 탄내가 조금 적게 나요. 그리고 길이는 복숭아뼈 살짝 위까지 올라와요. 편하게 입을 때는 이렇게 내려서 입어도 되고 앞부분만 넣어서 입어줍니다. 개인적으로는 롤업을 해서 컨버스를 신는 걸 제일 좋아해요. 그 다음에는 약간 블루 포인트가 들어간 바지예요. 다리 뒤쪽 부분에 파란색으로 자수가 나져 있고 택도 이렇게 파란색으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아쉬운 점은 이게 굉장히 넉넉할 치수인데 입어보니까 넉넉한 느낌이 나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기모가 굉장히 도톰해요. 넉넉하게 입고 싶었는데 그렇게 넉넉하지 않은 느낌? 이게 블루 포인트가 들어가서 이런 블루 컬러의 비니랑 매치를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패딩 찍찍이에 걸려가지고 이렇게 약간 올이 빠져서 조금 지저분해 보이긴 하는데 구입은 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제품입니다. 이거는 원더플레이스 매장에서 직접 구입을 한 제품이라서 브랜드는 언더컨트롤이라는 브랜드네요. 비니랑 이거는 피스메이커 제품이에요. 제가 좀 밝은 컬러의 플리스가 별로 없는 것 같아서 구입을 했어요. 이거는 핏이 저한테는 굉장히 좀 큰 편입니다. 이 윗부분은 플리스가 아니고 바람막이 같은 재질이고 이 밑에서부터 플리스 재질이에요. 그리고 엄청 도톰해서 따뜻한 느낌이에요. 여기에다가 신발은 여기가 검은색, 흰색 포인트가 들어갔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검은색, 흰색 포인트가 들어간 신발을 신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런 하얀색 캉골 모자를 써줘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넘긴 게 낫나?
그리고 이런 플리스도 구입을 했어요. 서울스토어에서 구입한 제품은 아니고 이거는 퓨마 매장에서 구입한 제품이거든요. 제가 이거를 마네킹이 입고 있는 걸 보고 너무 예뻐서 구입을 했거든요. 이게 은근히 굉장히 따뜻해요. 제가 이걸 아이슬란드에도 한번 입고 가긴 했는데 그 정도의 추위를 견딜 정도는 아니고 그냥 적당히 추운 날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정도? 이거는 살짝 아쉬운 점은 여기가 화이트가 아니라 거의 베이지에 가까운 아이보리예요. 많이 누리끼리한 컬러여서 저한테 좀 잘 어울리는 컬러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워낙 예뻐서 구입을 했습니다. 얘 좋은 점은 굉장히 거대한 안주머니가 두 개가 있고 여기 가슴에 찍찍이로 된 포켓이 하나 있고 그리고 팔 부분에 지퍼로 된 포켓이 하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양쪽 주머니가 있고 이렇게 등 뒤에 이것도 있는데 여기도 <laughs> 주머니긴 주머니예요. 뭘 넣으라고 만든 건지는 모르겠지만 여기도 주머니가 돼서 굉장히 수납 공간이 많습니다. 앤더슨벨에서 구입을 한 이렇게 네온 컬러가 라인으로 포인트가 된 양말도 구입을 했어요. 이런 양말을 신어줘도 예뻐요. 저는 보통 컬러 포인트를 주면 좀 촌스럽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laughs> 맞추는 걸 좋아해가지고 아주 네온 컬러로 온몸을 도배를 하는 거죠. 이거는 이지부스트. 이거는 남자친구한테 선물 받은 건데 이렇게 포인트로 신어줘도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방까지 매줍니다. 이거는 앤더슨벨에서 구입을 한 슬링백인데요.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요즘에 되게 잘 메고 다니는 아이템이에요. 여기는 베이지 컬러로 돼 있고 블랙 컬러로 돼 있고 이게 조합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가방 사이즈가 꽤 큰 편이고 수납 공간이 많아요. 이거를 남녀 공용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끈을 제 몸에 맞게 줄이면 이렇게 남아서 한번 묶었는데도 이렇게 남아요. 이렇게 하면 뒤에서는 이렇게 이 옷이랑 세트인 것처럼 굉장히 잘 어울리지 않나요? 저는 이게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거랑 약간 어울리는 아이보리 컬러 바지도 구입을 했거든요. 이거의 장점은 정말 너무 따뜻해요. 단점은 너무 두꺼워서 거의 겨울 이불을 바지로 만들어서 입는 수준? 근데 뭐 겨울에 입기에는 아주 좋습니다. 부분이 원하는 대로 조일 수가 있어서 좋더라고요. 여기에다는 이 퓨마 양말을 포인트로 신어줄 거예요.
또 신발도 구입을 했어요. 그러니까 완전 이렇게 하얀 느낌의 운동화가 없어서 구입을 했어요. 뭐 서울스토어에서도 그렇고 무신사 같은 곳도 그렇고 랭킹이 항상 높더라고요. 퀄리티가 괜찮아요. 굽도 적당히 높고 발도 편하고 무엇보다 굉장히 가볍습니다. 근데 단점은 이게 발렌시아가랑 디자인이 굉장히 흡사해요. 저는 발렌시아가도 가지고 있는데 발렌시아가랑 비교하면 이게 굉장히 가벼워서 좋은 것 같아요. 발렌시아가는 진짜 벽돌을 신고 다니는 느낌인데 이거는 가벼워서 아주 좋습니다. 이거는 검은색을 구입을 해서 입어보고 마음에 들어서 흰색도 구입을 했습니다. 비침이 그렇게 심하지는 않고 은근 면이 탄탄한 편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노란기가 없이 하얀 느낌이어서 마음에 듭니다. 아까 입었던 검은색 청바지랑 매치를 해봤어요. 그리고 흰색 비니도 구입을 했거든요. 흰색 티셔츠에다가 흰색 비니를 쓰면 예쁠 것 같아서 구입을 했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맞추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흰색 가방, 슬링백이에요. 이게 지금 너무 납작해서 이상하긴 한데 물건을 넣으면 괜찮습니다. 앞부분 끈이 검은색이라서 전체적으로 코디가 맞춰지는 느낌이죠. 흰색 양말을 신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신발은 반스를 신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검은색 맨투맨 하나를 더 샀거든요. 이거는 칼하트 제품이에요. 전체적으로 칼하트 제품이 두툼하고 탄탄한 소재여서 괜찮거든요. 이거는 처음에는 약간 뻣뻣한 느낌이 있었는데 입다 보니까 살짝 부드러워졌어요. 안에는 기모라서 굉장히 따뜻하고 길이감은 꽤 많이 길어요. 허벅지 중간까지 오는 길이입니다. 칼하트는 약간 통이 좁은 편이어서 통을 넓게 입으려고 하면 팔이랑 허리가 많이 길더라고요. 가방은 칼하트 제품. 굉장히 크기가 큰 편이에요. 손잡이가 조금 길어요. 그리고 안에는 스트라이프로 되어 있고 굉장히 탄탄한 재질이어서 엄청 단단한 편이에요. 좀 모양이 잘 잡혀있는 가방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저한테 좀 끈 길이가 많이 길긴 해요. 손으로 들었을 땐 저한테 바닥에 끌리는 길이어서 길이가 너무 길기도 하고 그거 빼고는 디자인이랑 탄탄한 거랑 그런 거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너무 작아서 놀랬던 제품입니다. 디자인이 깔끔해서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보다 좀 컸으면 좋았겠다는 생각도 해요. 끈은 회색 컬러고 가방은 약간 빛바랜 블랙 컬러예요. 근데 개인적으로 조금 불편한 건 손잡이가 두 개가 아니라 하나거든요. 근데 이렇게 벌리면 이게 하나로 끝에는 묶여있기 때문에 이렇게 촥 벌어지는 느낌이 없어요. 이렇게 끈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이 아주 좋아요. 컬러도 배색이 되어 있어서 마음에 들어요. 여기는 오디오가 꺼져서 더빙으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블랙업에서 구입한 코듀로이 바지거든요. 근데 색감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구입을 한 제품이에요. 이렇게 앞에는 제가 좋아하는 핀턱이 들어가 있고 뒷부분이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합니다. 굉장히 통이 커요. 통이 커서 편하고 코듀로이 소재도 부들부들하고 살짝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저한테는 길이가 꽤 많이 긴 편이어서 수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옆쪽에 주머니가 있는데 옆쪽 부분에 구멍이 뚫려 있었어요. 개인적으로 이런 하이 웨이스트에 A자로 떨어지는 통 넓은 바지는 여름 같을 때 크롭티랑 매치를 해서 입는 걸 좋아하거든요. 날씨가 좀 풀리면 크롭티랑 매치를 해서 입고 싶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도 블랙업에서 구입한 코듀로이 바지인데 이거는 레드 컬러예요. 통이 많이 넓은 제품은 아니고 일자 형태의 바지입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길이가 저한테는 살짝 긴 편입니다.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색감도 코듀로이라서 살짝 빈티지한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런 초록색 원피스를 샀어요. 제가 다음 달쯤에 친구들이랑 태국 쪽으로 여행을 가거든요. 그래서 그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사두면 여름에도 잘 입을 것 같아서 구입을 했어요. 저한테는 살짝 긴 느낌이에요. 저는 키가 작은 편이어서 가슴이 없는 편이어서 이쪽 파인 쪽이 좀 이렇게 숙이면 많이 벌어져서 가슴이 보일 것 같아요. 이거 빼고는 뭐 디자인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그리고 여기에 포인트는 뒤에가 이렇게 뚫려 있어요. 뒤에가 뚫려 있는지 모르고 샀는데 이렇게 횡안이 뚫려 있더라고요. 저는 니플 패치를 사용을 했습니다. 뭐 누브라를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저는 니플 패치를 추천해드려요. 밑에는 컨버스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빈티지한 느낌도 들면서 스포티한 느낌도 들고 이런 옷에다가 워커를 신는 거를 선호합니다. 다음에 보여드릴 옷은 자켓입니다. 그냥 오버핏 자켓이 아니라 남성용 자켓이어가지고 약간 저한테 핏이 좀 어정쩡해요. 역시 남성복들이 재질이 굉장히 좋아요. 재질도 탄탄하고 소재도 빳빳하고 그냥 탁 걸쳐서 입는 걸 좋아하거든요. 약간 핏이 어정쩡하게 느껴질 때는 벨트를 사용해서 좀 허리를 조여서 입어주는 걸 좋아해요. 오프화이트 제품이고 머리를 조여서 이렇게 입어주면 약간 원피스 느낌도 나면서 포인트를 줘서 입을 수 있어요. 바지는 비슷한 컬러의 와이드 팬츠를 입어줘도 괜찮고 저 같은 경우에는 바이크 팬츠를 입어줬어요. 이렇게 자켓을 입었을 때 액세서리를 껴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지금 몇 시간째 서 있었더니 다리가 너무 아파서 퉁퉁 부었어요. 저는 뭐 액세서리 다양한 컬러들을 좋아하긴 하는데 대체적으로 실버 컬러 액세서리를 좋아합니다. 두 줄 체인으로 된 팔찌가 있어요. 이런 팔찌 너무 혼자서 끼기가 힘들어. 어떻게 껴? 요즘에 좀 골드한 체인으로 된 액세서리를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 브랜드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고 싶은 게 액세서리를 사고 싶어서 엄청 뒤지다가 독특한 화보 컷을 보고선 제가 이 브랜드를 알게 됐는데 액세서리마다 스토리가 있고 전체적인 컨셉이 굉장히 한국적이면서 너무 독특해서 이것저것 구입을 했거든요. 이거는 부채 모양인데 뭐 도깨비의 부채였나? 한국의 귀신 이야기, 설화? 이런 이야기들이 담긴 액세서리들이 있었어요. 이런 반지는 도깨비불 모양의 반지, 도깨비불 모양의 ear cuff도 있고 비유설백 물비늘 반지. 이건 한국의 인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한국적인 설화 속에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액세서리를 디자인을 했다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이것저것 구입을 했어요. 착용을 해봅니다. 이거는 도깨비불 모양의 반지, 이렇게 물비늘 모양의 반지. 저는 피어싱이 있어서 좀 유사하긴 한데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른 반지 두 가지도 구입을 했어요. 두 줄로 된 반지인데 이것도 구입을 했고 이게 새끼손가락에 끼고 있으면 예쁠 것 같아서 구입을 했는데 최소 사이즈로 구입을 했는데도 굉장히 커요. 약간 이런 식으로 실버 액세서리들을 이것저것 착용하는 걸 좋아해요. 이런 식으로 실버 컬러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는 걸 좋아합니다. 밑에는 이렇게 롱부츠랑 매치를 하면 굉장히 잘 어울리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가방을 매줄 때는 뭐 이렇게 옆으로 매주는 가방을 매면 조금 느낌이 다르고요. 슬링백 같은 걸 매주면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들어요. 이것도 수납력이 괜찮은 편이고 가장 큰 단점은 지퍼 소리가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디자인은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앤더슨벨. 독특해요. 모양이 이렇게 삼각형이어서 무슨 도둑 주머니 같기도 하고 약간 산타클로스 선물 주머니 같기도 하고 굉장히 특이해요. 지퍼는 이렇게 옆쪽에 뚫려있고 굉장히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조금 이상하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제 취향입니다. 약간 등 전체를 감싸주는 느낌에 몸에 이렇게 착 감기는 느낌? 완전 all black에 이거를 매치를 해주면 굉장히 포인트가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마음에 드는 점은 여기에 따로 이렇게 작은 포켓이 있어요. 이런 가방을 멜 때는 뭔가를 꺼내려고 하면 이렇게 앞으로 끌어서 꺼내야 되고 또 다시 이렇게 뒤로 매야 되잖아요. 뭐 교통카드라던가 아니면 카드 여기 안에다가 수납을 하면 꺼내기가 쉽겠죠. 그냥 맨 자켓 위에다가 매치를 하면 더 예쁜 것 같아요. 독특하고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제가 구입한 제품들을 모두는 아니지만 거의 다 보여드렸습니다. 너무 제품을 많이 설명드려가지고 영상이 좀 엉망진창인 것 같긴 한데 괜찮으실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여기까지 제가 구입한 제품들을 보여드렸고, 제가 구입한 제품들 중에서 서울스토어에서 구입한 제품들은 제 친구 할인 코드를 입력을 하시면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고요. 서울스토어에서 구입한 제품들은 서울스토어 내에 저의 스토어에 들어가시면 목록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